입니다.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뭔 일 있어요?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하세요. 아, 예. 예, 예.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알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예. 가자. 예, 대장님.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그렇게 하죠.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시키면 해야죠. 아이씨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라자. 마음대로 하세요. 네네. 아, 예. 예, 예. 예, 예, 대장. 야, 야근이다. 무슨 일이죠? 갑니다. 아이씨고. 예, 예, 대장. 예.
열받게 하지 마라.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숙여 나가신다.
무슨 일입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프로토스라고. 내가 운이 좋은 모양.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목소리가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좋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한국말 이동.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아, 예.
열받게 하지 마라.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업그레이드 완료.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네. 음. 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오딘이 준비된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남자야. 반드시 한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뭘 도와드릴까요? 하고 말고요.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춤이라도 추고 싶은데 너무 바빠서 말이야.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어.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좋았어.
알아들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유령을 본 것 같.
말씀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한다면 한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좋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은폐 유닛이잖아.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서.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나중에 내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얘기해줘. 원한다면 지금 해도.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드라이브나 좀 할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지.
다들 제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강력하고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이거면 충분해.
오셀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라그나로크가 간다.
강력하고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드라이브나 좀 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퇴됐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해보지.
방울뱀 작업 개시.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업그레이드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좋아, 다들 올라타. 이 멍청이. 과학을 챙기는 조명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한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laughs> 우리 팀 죽여주는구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난 나쁜 남자야.
아몬이 차원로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알았다고.
업그레이드 완료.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사람이 아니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 두겠습니다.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시작!